여러분, 자동차의 미래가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혁신적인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 그리고 럭셔리 감각까지 완벽하게 담아낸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백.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제네시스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새로운 아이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프리즘 드라이브와 함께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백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G 백은 기존 제네시스 모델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디자인 언어를 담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그릴은 더 얇고 와이드하게 뻗어나가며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어우러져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부드러운 roofline이 강조되어 고급스러운 쿠페형 세단의 실루엣을 보여주고, 공기역학적 설계가 반영된 bodyline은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의 테일램프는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디자인을 더욱 진화시켜 밤거리를 달릴 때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죠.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G 백은 제네시스 최초의 완전 전기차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듀얼 모터 사양으로 최대 출력 육백이십 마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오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효율 또한 놀라운데 백이십 킬로와트아워급 차세대 배터리를 탑재하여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칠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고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단 십오 분 충전으로도 삼백 킬로미터 가까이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은 장거리 운전에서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주행감은 고급 세단답게 정숙함과 부드러움이 특징이며, 동시에 스포츠 모드에서는 다이내믹한 퍼포먼스를 뽐내며 드라이버에게 짜릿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의 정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미니멀리즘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모습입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감싸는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는 주행정보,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개인 맞춤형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인공지능 기반 보이스 어시스턴트가 운전자의 요구를 빠르게 반응해줍니다. 시트는 친환경 가죽과 리사이클 소재로 제작되었지만 고급스러운 촉감과 편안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특히 앞좌석은 열여덟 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마사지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고의 안락함을 보장합니다. 뒷좌석 또한 최고급 퍼스트 클래스 수준으로 설계되어 독립형 모니터, 전자동 reclining, 그리고 프라이버시 강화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실내 조명은 무드에 따라 자동으로 바뀌며 최첨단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마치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청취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대를 살펴보면 제네시스 G 백은 기본 모델이 약 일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및 고성능 사양은 일억 칠천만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제네시스가 제시하는 럭셔리 전기 세단 시장에서의 새로운 기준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쟁 브랜드와 비교해도 디자인, 기술, 주행거리, 그리고 편의 사양에서 확실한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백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전기차 시대의 럭셔리 세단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제시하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움까지 모든 부분에서 진일보한 진정한 플래그십이라 할 수 있습니다. Subscribe my YouTube channel.